안녕하세요. 사랑하는 시청자 여러분. 트롯스타로드 채널에 오신 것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오늘은 여러분과 함께 정말 흥미진진한 이야기를 탐험해보려 합니다. 바로 트로트 가수 박지현이 벌교혈우제 무대에서 경험한 믿기 어려운 사건에 대한 이야기인데요. 뒤늦게 밝혀진 충격의 진실에 모두가 얼어붙고 말았습니다. 그럼 지금 바로 저희와 함께 이 놀라운 순간을 함께 확인해 보실까요? 뜨거운 햇살이 내리쬐는 어느 여름날, 벌교의 작은 무대 위는 평소와 다름없이 관객들의 기대와 설렘으로 가득 차 있었다. 하지만 그날 평화로운 축제의 공기는 단 몇 초 만에 긴장감과 충격으로 뒤바뀌었다. 무대 중앙에 선 트로트 가수 박지현은 화려한 의상과 완벽한 미소로 관객들의 환호를 받으며 공연을 시작했다. 그러나 아무도 예상치 못한 사건이 바로 눈앞에서 벌어지고 있었다. 박지현이 첫 소절을 부르는 순간 조명이 순간적으로 깜빡이며 무대 전체가 순간적인 어둠에 휩싸였다. 관객들은 잠시 당황했지만 박지현은 흔들림 없이 노래를 이어갔다. 그러나 그때였다. 무대 뒤편에서 갑작스런 소리와 함께 장비 일부가 넘어지며 커다란 충격음을 만들었다. 관객석에서는 놀람과 함께 비명이 터져 나왔고 카메라 플래시가 일제히 반짝였다. 그 순간 박지현의 표정이 순간적으로 굳었다. 그녀의 눈빛 속에는 미묘한 공포와 당혹감이 스쳤다. 그녀는 숨을 고르며 상황을 파악하려 했지만 관객들은 이미 혼란에 빠져 있었다. 뒤늦게 밝혀진 바에 따르면 이 장비 사고는 단순한 우연이 아니었다. 일부 목격자들은 무대 뒤에서 이상한 움직임을 포착했다고 증언했다. 누군가 의도적으로 박지현의 공연을 방해하려 했다는 소문이 삽시간에 퍼지며 현장은 긴장감으로 얼어붙었다. 하지만 박지현은 결코 흔들리지 않았다. 그녀는 가슴 깊이 숨을 들이켜 마지막 힘을 짜내며 노래를 이어갔다. 관객들은 그녀의 프로페셔널한 모습에 감탄했지만 동시에 그 눈빛 속에 담긴 두려움과 결연함을 읽어냈다. 공연이 끝날 때쯤 사람들은 박지현이 단순히 가수 이상의 존재라는 것을 깨닫게 되었다. 사건 후 에스엔에스와 언론에서는 다양한 추측과 분석이 쏟아졌다. 일부는 단순 사고라고 했지만 다른 이들은 누군가의 계획된 방해라고 주장하며 논쟁이 이어졌다.
그리고 며칠 뒤 진실이 조금씩 드러나기 시작했다. 관계자의 증언과 현장 씨씨티비 분석 결과 장비 사고는 우연이 아닌 내부적인 실수와 무대 설치 과정에서 발생한 구조적 문제 때문이었다는 사실이 밝혀졌다. 놀랍게도 일부 기사는 이 사건이 박지현이 얼마나 차분하게 위기를 극복했는지를 보여주는 증거라며 찬사를 보냈다. 이 사건은 단순한 무대 사고가 아니었다. 그것은 관객들에게, 그리고 우리 모두에게 예기치 못한 순간에도 흔들리지 않는 인간의 결단과 용기를 보여주는 강렬한 메시지였다. 박지현은 그날 이후 더 많은 사람들에게 영감을 주는 존재로 자리 잡았다. 마지막으로 이 이야기를 통해 우리는 깨닫게 된다. 화려한 무대 뒤에는 언제나 수많은 노력과 위험, 그리고 예기치 못한 사건이 존재한다는 것을. 그리고 진정한 스타는 단순히 노래를 잘하는 사람이 아니라 혼란 속에서도 중심을 잃지 않는 사람이라는 것을 말이다. 트롯 가수 박지현의 벌교혈우제 무대 사건은 단순한 해프닝이 아닌 진정한 인간 드라마였다. 관객들은 그날의 긴장과 충격을 잊지 못할 것이며 그녀의 프로페셔널한 모습을 오래도록 기억하게 될 것이다. 이 사건을 통해 우리는 한 가지 분명한 진실을 알 수 있습니다. 화려한 무대와 환호 속에서도 그 뒤에는 언제나 예상치 못한 위기와 도전이 존재한다는 사실입니다. 박지현은 그 모든 혼란 속에서도 흔들림 없는 집중력과 용기를 보여주었고 관객들에게 깊은 감동을 안겨주었습니다. 여러분, 오늘의 이야기가 흥미롭고 충격적이었다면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시고 앞으로도 더 많은 트로트 스타들의 숨겨진 이야기와 무대 뒤 비하인드 스토리를 놓치지 않도록 구독 버튼을 꼭 눌러주세요. 트롯스타로드 채널에서는 여러분이 궁금해하는 스타들의 놀라운 이야기와 눈을 뗄 수 없는 무대 현장을 생생하게 전달합니다. 박지현의 용기와 프로페셔널함처럼 우리도 매일의 순간 속에서 작은 영감을 얻을 수 있습니다. 지금 바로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과 감동을 나눠주세요. 오늘의 무대 사건에서 가장 충격적이었던 장면은 무엇이었는지, 그리고 박지현에게 보내고 싶은 응원의 메시지를 함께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참여가 바로 이 채널을 더 생생하고 재미있게 만드는 힘이 됩니다. 마지막으로 한 번 더 말씀드리자면 트롯스타로드 채널에서만 볼 수 있는 특별한 이야기와 감동적인 순간들이 계속 기다리고 있습니다. 놓치지 않도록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을 잊지 마세요. 여러분과 함께 트로트의 매력적인 세계를 계속 탐험하겠습니다. 오늘 벌교혈우제 무대에서 발생한 박지현의 믿기 어려운 사건을 되돌아보며 우리는 무대 뒤 숨겨진 현실과 인간의 강인함을 다시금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화려한 조명과 환호 속에서도 예기치 못한 위기와 충격적인 순간은 언제든 찾아올 수 있습니다. 그러나 바로 그 순간 박지현은 흔들리지 않고 중심을 잡으며 자신의 프로페셔널함을 보여주었습니다. 단순한 사고가 아닌 그녀의 결단력과 침착함이 만들어낸 감동적인 장면이었습니다. 관객들은 눈앞에서 벌어진 사건의 놀라움과 긴장을 감추지 못했지만 동시에 박지현이 보여준 용기와 집중력에 깊은 감동을 받았습니다. 우리는 이 사건을 통해 스타가 단순히 무대 위에서 노래를 잘하는 존재가 아니라 혼란 속에서도 흔들리지 않고 관객과 소통할 수 있는 존재임을 깨닫게 됩니다. 박지현은 그날 이후 더 많은 사람들에게 영감을 주는 인물로 자리 잡았으며 그녀의 무대는 단순한 공연이 아닌 인간 드라마 그 자체로 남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오늘의 이야기가 흥미롭고 충격적이었다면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시고 앞으로도 트로트 스타들의 숨겨진 이야기와 무대 뒤 비하인드 스토리를 놓치지 않도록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이 채널에서는 여러분이 궁금해하는 스타들의 놀라운 이야기와 생생한 무대 현장을 꾸준히 전달해드립니다. 또한 오늘 무대 사건에서 느낀 감정과 생각을 댓글로 나눠주세요. 박지현에게 보내고 싶은 응원의 메시지, 가장 충격적이었던 장면, 혹은 여러분이 직접 경험한 무대 뒤 이야기까지 모두 환영합니다. 여러분의 참여가 바로 이 채널을 더 생생하고 재미있게 만드는 원동력이 됩니다. 트롯스타로드 채널은 단순한 영상 채널이 아니라 여러분과 함께 트로트의 매력과 스타들의 숨겨진 모습을 탐험하는 공간입니다.
박지현이 보여준 용기와 침착함처럼 우리도 매일의 순간 속에서 작은 영감을 얻고 어려움을 극복하는 힘을 배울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오늘의 사건과 박지현의 이야기를 통해 느낀 감동과 교훈을 잊지 말고 앞으로도 트로트스타로드와 함께 더 많은 놀라운 순간들을 경험하시길 바랍니다. 지금 바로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을 완료하시고 다음 영상에서 더 많은 흥미로운 이야기와 무대 속 긴장감을 함께 즐겨보세요. 여러분과 함께 트로트의 매력적인 세계를 계속 탐험하며 감동과 재미를 나누겠습니다. 여러분, 지금 바로 박지현의 이야기를 공유하고 친구들에게도 전해주세요. 진정한 스타와 무대 뒤 이야기, 그리고 인간의 용기와 결단력을 함께 느끼는 이 경험을 놓치지 마시길 바랍니다. 오늘의 이야기가 여러분에게 오래도록 기억될 수 있도록 저희 채널과 함께 계속 지켜봐 주세요.